삼복더위 마지막인 말복에도 폭염은 기승을 부렸습니다. 역대 최장기간 폭염특보는 오늘도 이어졌는데요. 몸과 마음을 지치게 하는 무더위와 열대야, 언제까지 계속될까요? 박명선 기자입니다.
삼복더위의 마지막인 말복. 한 삼계탕집은 손님들로 발 디딜 틈이 없습니다. 대목을 맞은 주방에서도 홀에서도 비지땀을 흘리며 손님 맞이에 쉴 틈이 없습니다.
날도 더운데 와서 삼계탕 먹고 담백하니 맛도 맛있고요. 힘도 나는 것 같고 올여름 더위 이제 마지막 더위는 잘 이겨낼 것 같아요.
계속되는 폭염에 지친 손님들은 이열치열로 무더위를 이겨보려 합니다.
더위도 이길 수 있고 맛도 영양도 좋아서 기분이 좋아요.
잠시나마 열기를 식혀준 소나기와 바람 탓에 일부 지역에 폭염특보가 해제되긴 했지만 여전히 무더위는 기승을 부리고 있습니다. 부산은 지난 24일부터 역대 최장인 24일 동안 폭염특보가 이어졌고 경남 거제도 23일 동안 폭염특보가 계속됐습니다. 특히 거창과 창녕 등 경남 내륙 지역은 여전히 폭염특보가 계속 유지되고 있습니다. 푹푹 찌는 무더위와 열대야 속에 어젯밤 부산에서는 혼자 살던 80대 노인이 열사병으로 숨지기도 했습니다.
집안이 좀 더운 상태였고 그다음에 우리 거만이하고 같이 출동을 했는데 직장 온도가 39도가 나와가지고 아마 열사병으로 추정되지 않나.
기상청은 30도를 웃도는 무더위가 당분간 더 지속될 것으로 전망하고 있습니다.
강한 일사가 더해져 낮 기온이 30도를 웃도는 더운 날씨는 다음 주 목요일까지 이어질 것으로 전망이 됩니다.
또 열대야 현상도 다음 주까지 지속될 것으로 전망돼 더욱 각별한 건강관리가 필요해 보입니다. KNN 박명선입니다.